80세가 넘었는데도 50대처럼 머리가 핑핑 돌아가고 기억력이 또렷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남들은 나이 들면 다 그렇다며 깜빡깜빡하는 기억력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이들은 다릅니다. 우리는 이런 분들을 슈퍼에이저라고 부릅니다. 도대체 이분들은 전생에 무슨 나라를 구했길래 이런 축복을 받은 걸까요? 단순히 운이 좋아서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특별한 보약을 드시는 걸까요? 많은 분이 나이가 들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 1위로 암보다 치매를 꼽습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을 잊어버리고 내가 나라는 사실조차 잊게 되는 그 막막한 두려움 때문일 겁니다. 그런데 여기 그 두려움을 비웃기라도 하듯 팔팔한 뇌를 유지하는 슈퍼에이저들의 비밀이 최근 과학적으로 밝혀졌습니다. 오늘 그 놀라운 비밀을 여러분께만 낱낱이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치매에 대한 막연한 공포를 이겨내고 건강한 뇌를 지키는 확실한 방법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미국의 한 유명 대학 연구팀이 무려 1만 8천여 명의 데이터를 정밀 분석했습니다. 정말 방대한 규모의 연구였는데요. 그 결과는 실로 놀라웠습니다. 80세가 넘어서도 5060대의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이 슈퍼에이저들의 몸속에는 치매를 막아주는 아주 강력한 방패가 숨겨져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 방패의 정체는 바로 유전자였습니다. 우리 몸속에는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이는 나쁜 유전자도 있고 반대로 치매를 막아주는 착한 유전자도 있습니다. 그런데 슈퍼에이저들은 일반 노인들보다 심지어 치매 환자들보다 치매를 유발하는 나쁜 유전자를 가지고 있을 확률이 68%나 더 낮았습니다. 반대로 치매를 막아주는 착한 보호 유전자를 가지고 있을 확률은 무려 2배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쉽게 말해 슈퍼에이저들은 태어날 때부터 뇌를 보호하는 아주 튼튼한 갑옷을 두 개나 입고 태어난 것과 다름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이분들의 뇌를 촬영해보면 80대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뇌의 두께가 50대나 60대처럼 두껍고 건강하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보통 나이가 들면 뇌도 쪼그라들고 신경 연결도 느슨해지기 마련인데 이 특별한 유전자가 뇌 속의 노폐물을 부지런히 치워주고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막아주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 마음 한구석이 조금 답답해지실 수도 있습니다. 결국은 타고난 유전자 타령이구나. 나는 그런 유전자가 없는 것 같은데 이번 생은 틀렸구나 하고 실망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처음 이 연구 결과를 접했을 때는 부러움과 동시에 약간의 허탈함을 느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절대로 여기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부터입니다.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말합니다.
유전자가 전부는 아니라고 말이죠. 비록 슈퍼에이저처럼 완벽한 유전자 방패를 타고나지 못했더라도 우리에게는 뇌를 지킬 수 있는 또 다른 강력한 무기가 남아 있습니다. 그 무기의 이름은 바로 인지 예비능입니다. 조금 어려운 말 같지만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노후를 대비해서 은행에 돈을 저축해 두는 것처럼 뇌에도 일종의 예비 통장을 만들어 두는 것입니다. 뇌세포의 연결망을 평소에 아주 촘촘하고 튼튼하게 만들어 놓으면 나이가 들어서 뇌세포 일부가 손상되더라도 다른 우회 도로를 통해 뇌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 만드는 능력, 그것이 바로 인지 예비능입니다. 슈퍼에이저들이 타고난 금수저라면 우리는 노력으로 일궈낸 자수성 가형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인지 예비능, 뇌의 예비 통장을 빵빵하게 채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돈이 드는 것도 아니고 아주 어렵고 힘든 일도 아닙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습관들입니다. 첫 번째는 몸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하루 30분 정도 숨이 찰 정도로 빠르게 걷거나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해보세요. 우리가 운동할 때 심장은 더 힘 피를 뿜어내고 이 신선한 혈액이 뇌로 공급되면서 뇌세포가 무럭무럭 자랄 수 있는 영양분이 됩니다. 운동은 뇌에 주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두 번째는 뇌에 끊임없이 새로운 자극을 주는 것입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만 반복하면 뇌는 게을러집니다. 평소에 배우고 싶었던 외국어 한마디를 외워보거나 악기를 배워보는 것도 좋고 조금 복잡한 퍼즐이나 퀴즈를 풀어보는 것도 훌륭한 뇌 운동이 됩니다. 뇌는 새로운 것을 배울 때마다 새로운 신경길을 만들어냅니다. 세 번째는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우리의 뇌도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뇌 건강에 좋다고 알려진 마인드 식단을 기억해 주세요. 시금치나 상추 같은 짙은 녹색 채소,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 그리고 등푸른 생선과 올리브유를 가까이 하세요. 반대로 붉은색 고기나 버터, 달콤한 간식은 뇌에 염증을 일으키고 녹을 슬게 만드니 조금씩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들과의 소통입니다. 외로움은 뇌를 병들게 하는 가장 큰 독입니다. 집에만 계시지 말고 친구들을 만나 수다도 떨고 가족들과 자주 연락하며 활발하게 사회생활을 하세요. 사람들과 어울리며 웃고 대화하는 과정 자체가 뇌에는 엄청나게 복잡하고 좋은 자극이 됩니다. 물론 고혈압이나 당뇨, 비만 같은 만성 질환이 있다면 이를 철저하게 관리하는 것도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이런 질병들은 뇌로 가는 혈관을 망가뜨려 치매 위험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슈퍼에이저의 비밀은 타고난 유전자라는 행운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후천적인 노력으로 뇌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했느냐가 여러분의 10년 후, 20년 후를 결정합니다. 오늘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걷고 조금 더 배우고 좋은 음식을 챙겨 드시면서 친구분들과 즐겁게 어울리세요. 그렇게 하루하루 뇌의 예비 통장을 든든하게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총명한 슈퍼에이저가 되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뇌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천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는 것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